중앙일보 유료기사 때문에 지금 난리도 아닙니다. 그 내용 중 일부는 이미 많이 퍼졌는데 이겁니다. 한 여권 소식통은 문 소장 대행이 일 일 평의 직후 직원을 불러 선고 일시를 얘기하면서 재판관들 듣는 앞에서 대조라는 뉘앙스의 말을 덧붙였다. 더 이상 미루지 말고 선고일을 지정하라는 일부 재판관들의 압박에 마침내 문 대행이 사 일 열한 시로 선고일을 지정하면서 대조라고 재판관들에게 한마디 한 것 아니냐는 해석이 나왔다고 했습니다. 즉 문 대행이 지금까지 기각이 날까봐 막은 것 같다는 해설인데 글쎄요, 마치 사월 삼일날 돌았던 이 밖글 내용과 비슷한 뉘앙스입니다. 이거 제가 멤버십 회원님들께 올릴까 말까 하다가 참고 안 올렸는데 결국 사월 사일은 맞았지만 사 대 사라 이해할 수 없습니다. 관련해서 민주당은 이런 부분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중요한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헌법재판소법 개정을 하겠다라고 해서 소위까지 일부 법을 좀 통과시켜놨습니다.
음.
그러니까 한덕수 측과 국민의힘 측, 특히 이제 국민의힘 측에서는 한덕수가 대통령목 두 명 지명해라 이런 요구를 해서 자칫하면 헌법재판소 자체가 누더기가 될 수
음. 맞아, 했어요. 나, 그렇지.
네.
있어요.
예.
진짜로 지명해버리면 누더기가 됩니다.
응.
교착 상태에 해결이 안 되는 상황이 올 거라서 헌재 입장에서도 그런 법이 통과되거나 지명하는 것을 어떻게든 지금 막아야 되는 상황이죠.
수 있다. 음. 거기에다가 민주당이 국무회의 위원들 전액 탄핵할 수도 있고 헌재가 만약에 이상한 행동을 하면 헌재를 날릴 수도 있다.
네.
음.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 긴장감이 더 커졌죠. 헌재 입장에서는.
음. 국힘 입장에서는 당권 싸움 해야 되지, 그리고 대선 주자들은 대선을 지금 뛰어야 되는데 윤석열이 복귀하는 순간 상황을 대, 국민의힘도 다 싫어합니다.
음.
윤석열과 그 소수의 측근들, 이 사람들만 복귀를 하고 싶어하지 국민의힘조차도 곧 아마 선고 이후부터는 윤석열을 모른다고 하고 이제 막 그 뭐라고 하기 시작할 겁니다. 욕하기 시작할 거예요.
저는 어제
음.
그리고 실제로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 얼마 전에 이재명 대표와 이재용 회장이 만났잖아요.
예.
그게 굉장히 좋은 시그널들을 보냈을 거다라고 추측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그렇죠. 많이 있죠.
<laughs> 네.
저 날짜와 관련해서 국힘이 진짜 삼월 이십육일에 너무 올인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
음.
애들은 그게 지나고 나니까 확 맛이 가잖아.
맞아요.
네.
정말로. 그죠?
네.
그게 여러 군데서 정말 많이 느껴지고 그 안에서 보기에는 어땠어요?
그랬죠.
그러니까 우리가 걱정하기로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쪽에서 추천했거나 예를 들면 우리가 알고 지내던 재판관한테 전화 연락을 해서 당신 뭐 하는 거냐, 이게 어떻게 되고 있는 거냐, 얘기 좀 해봐라, 이런 걸 아예 생각을 안 하잖아요. 재판부에다가 어, 그런 식의 연락을 받지도 않고.
재판관이 전화.
근데 쟤네는 능히 그럴 놈들이고 그렇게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했잖아.
음.
그리고 이제 윤상현이가 자꾸 쓰잘데없는 소리를 하니까 일말의 의구심이 있으니까 김용민 의원도 물었던 거 아니에요.
실제로 초반부터 이런 구조를 잘 아는 사람들은 의총에서도 막 발언을 했어요.
응.
우리는 저쪽과 소통을 못하지만 저쪽은 어떤 방식으로든지 소통한다.
음.
그게 법조 카르텔이다.
음.
법조 카르텔을 모르시는 분들은 재판장, 재판관들이 알아서 법과 양심에 따라서 하고 이걸 어떻게 기각을 쓰려도 못 쓴다.
어, 하겠지.
이 얘기들을 강조하시는데 그렇지 않다.
음.
쓰려면 쓴다. 그러면 한두 명만 절차 문제 제기하면서 시간 끌면 시간 끌릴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그거 시간 끄는 것을 막기 위해서 차단하기 위한 여러 가지 조치들을 해야 된다는 얘기를 되게 많이 했어요.
음, 음.
그런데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안에서 대부분의 상당수의 의원들은 그래도 재판관을 믿어야 된다 라는 얘기를 많이 했죠.
그럼, 그럼.
이재명 대표가 무죄가 나오면 저들은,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를 출마 못하게 만들고 윤석열이 아웃되더라도 자기들이 대선을 치러볼 만하다 이렇게 생각했을 거다. 그래서 이재명 대표가 무죄가 나오면 더 시간 끌기를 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했죠, 처음에.
음. 음.
그리고 만약에 이재명 대표가 뭐 안 좋게 나오면 저쪽도 빨리 선고 쪽으로 하려고 할 것이다 라는 정도의 생각은 했어요.
음.
예, 그렇지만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연히 이재명 대표 무죄가 나와야 되는 사안이었고, 무죄가 나왔고 저들이 시간 끌기를 더 할 거니까 빠르게, 저는 탄핵을 계속 얘기했는데 한덕수, 최상목을 빠르게 탄핵해야 된다라고 계속 주장을 했습니다.
네. 음.
왜 그러냐면요, 한덕수와 최상목을 탄핵하는 것은 이 정부를 견제하고 이 정부에 대해서 우리가 뭐 여러 가지 조치를 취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질적으로는 헌재에게 굉장히 센 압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왜 그러냐면요, 이번에 한덕수 탄핵을 기각하면서 쓴 얘기들을 보면 결국에는 다음번에 오면 못 봐줘예요.
음.
다음에 탄핵되면 우리 너 더 이상 못 봐줘가 지난번 탄핵 기각문이거든요. 그러니까 헌재 입장에서는 한덕수와 최상목이 탄핵이 들어오면 인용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음.
그러니까 어떻게든 탄핵이 들어오는 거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 구조인 것이죠.
음. 음.
그래서 이 사람들을 탄핵하는 것이 헌재 선고를 빠르게 이끌어내는데 실질적인 효과를 가져올 수 있다.
음.
당에서는 이제 선고기일이 음, 새로 잡혔기 때문에 이 선고기일 관련해서 이제 조금 논의를 다시 좀 해야 되는 상황이기는 해요. 다만 그건 있죠. 그 이 위헌적인 행위를 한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처다, 처벌한다. 그리고 위헌 상태를 해소하기 위한 노력을 한다라는 이 원칙은 그대로 기조를 가져가기 때문에 최상목과 한덕수 탄핵을 안 할 이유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 기조는 현재 유지되고 있는데, 다만 본회의와 관련해서 이런 변수들, 이런 것들은 이제 의장과도 당연히 상의를 해야 되는 것이고, 한편으로는 윤석열 파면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어, 윤석열 파면에 더 집중해야 된다라는 당내 목소리들도 있어서 이것을 이제 어떻게 조화시킬 것인가가 지금 좀 남아있긴 합니다.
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제 원내 기준으로는 한덕수와 최상목에 대한 탄핵에 대해서는 당연히 해야 되는 건 아니냐, 그런 생각들을, 그런 공감대가 훨씬 크죠.
그거는.
네, 공감합니다. 파면은 확실합니다. 십이 삼 내란의 위헌, 위법성은 너무도 분명합니다. 헌법과 법률상 요건에 맞지 않는 비상계엄 선포, 위헌적 내용의 계엄포고령 일 호 발표, 군 경찰을 동원한 국회 선관위 침탈, 주요 인사 불법 체포 지시 등 소추 사유 하나하나가 다 대통령을 파면하고도 남을 중대한 헌정 파괴 행위입니다. 또한 증거도 차고 넘칩니다. 계엄 선포 장면과 포고령을 온 국민이 지켜봤습니다. 헬기를 탄 공수부대가 국회를 강습하는 장면도 생중계됐습니다. 헌재 변론 과정에서 국회의원 끌어내라는 지시, 정치인 등 체포 지시, 육성 증언도 나왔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헌재가 탄핵 인용 아닌 다른 선택을 하리라고는 상식적, 논리적으로 상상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만에 하나 그런 일이 벌어진다면 대한민국이라는 공동체가 직면할 상황은 망국적 재앙입니다. 군을 동원해 민주적 정치 과정을 짓눌렀던 비상계엄이 면죄부를 받게 됩니다. 헌정수호라는 지고한 책무를 부여받은 헌법재판관들이 이 모든 사정을 모를 리 없습니다. 그럼에도 합리적 설명이 불가능할 정도로 선고가 늦춰져 온 데는 비정상적 내부 이견이 작용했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일부 재판관이 내란 세력의 정치적 이해를 대변하며 선고를 일부러 지연시킨 게 아니냐는 관측마저 대두했습니다. 사실 여부를 떠나 헌재의 위상에 치명적 손상을 입히는 사태를 스스로 초래했습니다. 이제 헌재가 헌법의 최후 보루라는 본분을 지키고 국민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선 전원일치로 대통령 윤석열의 파면을 선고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재판관들 모두 오로지 헌법의 명령에 충실히 따른다는 것을 사 일 결정문에서 보게 되기를 국민들은 원합니다. 제발 상식적 결과가 나오길 간절하게 바라며 언아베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